어, 시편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나를 푸른 밭에, 아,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네. 내가 비록 죽음의 길, 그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네, 육 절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진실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가 사는 날 동안 나를 어, 따르리니 나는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아멘. 아멘. 어, 시편 이십삼 장 어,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어, 참 유명한 시편이죠. 어, 많은 사람들이 아는 시편이고 어, 어떻게 보면 어, 가장 유명한 시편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유명한 시편인데 어, 주님이 우리의 목자시고 우리는 부족한 게 없다라는 그런 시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이 시편 이십삼 장을 생각을 했을 때 어, 기분 좋은 시편이다라고 어, 생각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예, 맞습니다. 기분 좋은 시편이고 어, 그러기도 한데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어, 그거보다 더 깊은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 한 절씩 한 절씩 우리가 살펴보면서 어떤 의미들이 있는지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편 이십삼 편이 어, 기분 좋은 시편이다라고 어, 그런 호평을 받는 이유가 우리가 특히 일 절에서 이 절을 읽었을 때 어, 이것이 올바른 해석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특히 우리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말씀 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어, 이 시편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공급으로 어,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필요한 것들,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 어, 우리가 우리의 공급들을 어떻게 주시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 많은 분들이 어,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하나님의 공급을 다 체험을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공급을 하실 때 그냥 대충 공급하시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의 필요 이상으로 진짜 흘러 넘치는, 어, 은혜가 흘러 넘치고 복이 흘러 넘치는 그러한 상태로 저희를 이렇게 공급해 주시는데, 어, 삼 절을 우리가 보면은 어, 시편의 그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조금 더 다른 의미를 어, 찾아보게 되는데 우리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아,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예, 우리가 삼 절을 읽었을 때 어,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예수님은 우리를 공급으로도 인도할 뿐만이 아니라 의로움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좋은 것만이 아니라 의로움, 바른, 바른 길로도 인도를 하신다는 것이죠. 어, 제가 딸이 둘인데 어, 지금 방학이에요. 그래서 아빠 일 끝나고 간식 좀 사오세요 그랬어요. 먹을 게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어제 식품점을 갔었는데 어, 제 딸들은 초콜릿을 더 많이 먹는 것이 좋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초콜릿 좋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초콜릿을 되게 좋아하는데 어, 저는 그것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다라고 가르치는 어, 입장을 또 갖고 있습니다. 그죠? 어, 하나님은 우리를 선한 것뿐만 아니라 옳은 것으로도 인도하신다는 것을 어, 시편 이십삼 장 삼 절 말씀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의로운 곳으로 인도하신다. 좋은 것만이 아니라 바른 곳으로, 예, 나한테 필요한 것들만이 아니라 어, 의로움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절을 넘고 삼 절을 넘고 사 절로 우리가 들어갔을 때, 어, 또 새로운 또 디테일들이 나타나긴 하는데, 우리 사 절에서는, 어, 어, 사 절에서 우리는 시편의 분위기가 또 다시 한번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다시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사 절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 선한 곳으로 그리고 의로운 곳으로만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어두운 골짜기로도 인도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어, 다시 표현하자면 우리가 골짜기로 어떻게 실수로 골짜기로 우리가 갔, 갔을 때 우리를 거기서 인도해 나간다는 뭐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우리를 골짜기로 인도를 하신다는 거예요. 예.
네, 어, 기분 좋은 시편 이십삼 장, 어, 그것만은 아니겠, 아니, 아니다라는 것을 여기서 깨달을 수 있죠. 우리 마가복음 사 장에 어, 되게 어, 신기한 일이 일어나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어, 배를 태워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 건너야 된다, 건너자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근데 건너가는 도중에 예수님은 잠이 드시고 어, 그 상황에서는 어, 폭풍이 찾아오게 됩니다. 예수님이 폭풍이 온다는 것을 모르셨을까요? 예수님은 폭풍이, 어? 갑자기 폭풍? 이렇게 하셨을까요? 깜짝 놀라시면서 이게 아, 웬일이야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이 폭풍이 올 거라고, 폭풍이 자기들을 찾아올 거라고 믿고 있으셨을 텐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폭풍 가운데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네. 어, 예수님은 종종 우리를 폭풍 속으로, 어려운 시기와 고난 속으로도 인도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시간에 우리가 물어봐야 될 질문은 그거겠죠. 그럼 도대체 왜 예수님은 우리를 어, 깊은 골짜기와 폭풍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일까? 어, 그거에 대한 질문의 가장 쉬운 답은 어, 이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뢰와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 저희를 골짜기와 폭풍 가운데로 인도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어, 나만의 믿음이 생겨나고 나만의 어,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신뢰한다라는 그런 고백이, 나만의 고백이 생겨날 수 있게끔 그걸 위해서 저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 말씀을 오늘 봤을 때도 사 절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내가 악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적혀 있습니다. 예, 사 절 말씀 끝에 보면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예. 하나님이 나의 두려움을 걷어가셨습니다. 아니면 하나님이 내 두려움을 없애셨습니다 라고 적혀 있지 않고요. 하나님, 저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라는, 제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라는 이런 고백이 적혀 있다는 것이죠. 어, 제가 올해 초부터 어, 한 오월 달까지 엄청 어려운 시기를 지났었거든요. 어, 회사가 부도날 뻔하고 어, 집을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어, 너무 힘든 시기를 지나면서 어, 주님을 계속 붙잡고 주님을 계속 찾고 어떻게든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 오 개월이라는 그 어려운 그 골짜기와 그 폭풍의 시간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제 안에 엄청난 고백과 엄청난 큰 믿음이 생겨났더라고요. 아, 오직 주님밖에 없구나.
아, 오직 우리 하나님밖에 없구나. 기적적으로 저희를 거, 저를 거기에서 어, 살려내시고 또 저를 거기에서 어, 인도해 나가시더라고요. 어, 하나님이 그쪽으로 저를 인도하시고 또 거기에서 인도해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절 말씀, 삼 절 말씀, 사 절 말씀까지 봤는데 오늘 오 절 말씀으로 우리 시편 기사가 이십삼 장 시편 기사가 참 아름다운 이 묘사로 오늘의 이 시편을 마무리를 합니다. 어, 저희가 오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아니면 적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 아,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시어 나를 구원, 어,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 우리 오 절 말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좋아하는 말씀인데 어, 잠시 우리가 눈을 감고 한번 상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한번 머릿속에서 잠깐 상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오 절 말씀이 어떤 지금 상황을 그리고 있느냐? 지금 우리는 에워싸여 있습니다. 어, 우리 적들이, 사탄 마귀가 우리를 둘러싸고 있어요. 삼백육십 도로 돌아봐도 와, 빠져나갈 구멍도 없고 어떻게 나는 완전 에워싸여 있는 거예요. 저, 근데 적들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 사탄 마귀들이 이빨에서 침과 피가 흐르면서 창과 칼을 들고 나를 어떻게든 해야겠다고, 어떻게든 나를 다치게 하겠다고 진짜 온갖 노력과 그런 이를 막 갈면서 저를 막 눈을 부릅뜨고 쳐다보고 있어요. 근데 아무리 돌아봐도 나갈 구멍이 없는 이 상태, 이 상황, 이 폭풍, 이 어두운 골짜기의 길 안에서 예수님이 저와 함께 같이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아무리 아, 아무렇지도 않게 갑자기 어, 식탁을 어, 딱 펴놓으시고 어, 상을 차리시기 시작하십니다. 숟가락을 내려놓고 젓가락을 내려놓고 어, 반찬들을 세팅을 하시면서 저한테 재영아 오늘 학교 어땠어? 옆에서 막, 막 나를 막 뜯어먹으려고 막, 막 소리들이 막 나타나는데 막 다 들려오는데 예수님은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오늘 일 괜찮았어? 힘들진 않았어? 오늘 아침에 일어날 때도 참 수고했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테이블을 막 세팅하고 계셔요.
근데 잘 자세히 보니까 사탄 마귀들이 내 주위에 십 미터 반경으로 오질 못해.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소리를 지르면서 막 협박을 해도 내 곁에는 올 수가 없어요. 내 머리 하나도 상하게 하지 못하는 이 마귀, 이게 현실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식탁을 딱 차려놓고 우리가 둘이서 오붓하게 너무나도 친밀하게 같이 앉아서 저녁을 먹기 시작하는데, 내 마음 가운데는 너무나도 안정감이 느껴지고 두려움이 전혀 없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우리가 눈빛 교환을 하면서 같이 밥을 먹는 오 절 말씀이 이러한 그림이라는 것입니다. 네. 어, 적에게 어, 둘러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앉았고, 나는 너무 안전해서 주변 환경에 대해 걱정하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아름답고 친밀한 순간에 집중하는 모습을 저희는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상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 이런 순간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답이 안 보이고 앞길이 캄캄하고 어디를 둘러봐도 빠져나갈 구멍이 없을 그런 상황들이 저에게 찾아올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어, 나의 목자이신 예수님이 나를 이곳으로도 인도했고 이곳에 있는 동안 나를 위해서 식사를 준비해 주시고 나와 같이 대화하시면서 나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저희가 절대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앉아서 먹고 웃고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존재를 즐기는 그런 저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이 항상 저희와 같이 계시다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그 믿음과 그 신뢰로 갖고 살아가, 살아가기를 이 시간에 축원드립니다.